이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느 선수 하나 만만치 않은 그랑프리 주간에 펼쳐지는 광명 제일 경주 본격적인 승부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빠르게 외선으로 치고 올라가는 일 번 김민호, 일 번 김민호 바깥쪽으로 이 번 이태훈 선수가 속도를 올려냅니다. 타종선 지나면서 더욱 박차를 가하는 이 번 이태훈, 뒤쪽으로 육 번 전원규, 이 번 이태훈, 이 번 이태훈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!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육 번 전원규, 이어서 바깥쪽에서 오 번 박철성 선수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 뒤쪽으로 빠지는 사 번 강진남, 속도가 줄어들었고 현재 이 번 이태훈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이 번 이태훈, 육 번 전원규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. 득점면에서 가장 앞서 있었던 육 번 전
심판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 제일 경주에 대하여 심의한 결과 육 번 선수는 실격으로 판정합니다. 육 번 선수는 제사 주의 사 코너 부근에서 선행하던 사 번 선수를 추월하면서 그 진로에 들어가 사 번 선수의 자전거를 고장나게 하여 사후의 경주에 중대한 지장을 주었기 때문에 육 번 전원규 선수는 경주규칙 제칠십삼 조 이 항에 위반되어 실격되었습니다. 이상 심의 결과를 알려드렸습니다.
역시 최근 흐름 좋은 편인데요. 꾸준하게 우승과 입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몸싸움 펼치고 있는 일 번 김관희, 육 번 김우영, 바깥쪽 후미에서 오 번 박승민 선수가 빠르게 선두로 나섰습니다. 오 번 박승민 뒤쪽으로 거리 좁히는 칠 번 조영환, 오 번 박승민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. 오 번 박승민, 오 번 박승민 바깥쪽에서 치고 올라오는 사 번 공태민, 뒤쪽에서 칠 번, 삼 번 선수의 낙차. 현재 다섯 명의 선수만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. 사 번 공태민 선수가 쭉쭉쭉 앞으로 나서고 있고 뒤쪽에서 육 번 김우영 선수가 따라갑니다. 사 번 공태민 뒤쪽으로 육 번 김우영, 사 번 공태민 선수의 단독 질주, 단독 선두, 사 번 공태민 이어서 일 번, 이 번. 제이 경주 두 명의 선수의 낙차로 다섯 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심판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 제이 경주의 낙차사항은 제오 주의 일 코너 부근에서 칠 번 선수가 본인 과실주행으로 선행하던 오 번 선수의 뒷바퀴에 접촉, 중심을 잃고 낙차하면서 그 영향으로 삼 번 선수를 추돌 낙차시켰기 때문에 칠 번 조영환 선수는 경주규칙 제칠십이 조 삼 호에 위반되어 실격되었습니다. 이상 낙차사항을 알려드렸습니다.
선두에 있는 사 번 박일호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나서는 삼 번 윤민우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, 후미에 있던 일 번 조봉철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섰습니다. 최근 기량이 아주 좋았던 일 번 조봉철 선수가 선두가 됐습니다. 뒤쪽으로 따라가는 이 번 손경수, 일 번 조봉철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막하며 따라가는 이 번 손경수, 이어서 사 번 박일호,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 그대로 이 코너 지나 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일 번 조봉철 선수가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이 번 손경수. 전력 질주 일 번 조봉철, 바깥쪽 이 번 손경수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. 마지막까지 기회를 노려보던 이번 손경수 선수가 결승선 부근에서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제삼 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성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육 번 김민준 선수, 마찬가지로 같은 훈련지인 삼 번 김옥철 선수가 뒤쪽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삼 번 김옥철, 삼 번 김옥철, 육 번 김민준. 삼 번 김옥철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안쪽으로 육 번 김민준 선수가 속도를 올려냅니다. 다종선 지나면서 더욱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선수들. 삼 번 김옥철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섰습니다. 삼 번 김옥철, 삼 번 김옥철 뒤쪽에서 몸싸움을 펼치고 있는 사 번 황인혁, 안쪽으로 육 번 김민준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 김옥철 선수의 전력 질주, 뒤쪽으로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보고 있는 사 번 황인혁, 삼 번, 사 번, 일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삼 번 김옥철 바깥쪽으로 사 번 황인혁, 일 번 정재원, 일 번, 사 번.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한 일 번, 사 번 그리고 이, 삼 위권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제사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오 번, 이 번, 삼 번 선수 순으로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제오 경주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조금씩 대열을 풀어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육 번 김우현, 사 번 유다훈 선수도 속도를 올려냅니다. 트랙 바깥쪽으로 속도 올려내는 일 번 정윤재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일 번 정윤재, 일 번 정윤재 뒤쪽으로 칠 번 공민우, 일 번 정윤재 선수의 한 바퀴 승부, 일 번 정윤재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칠 번 공민우, 이어서 오 번 양승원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. 일 번, 칠 번, 오 번 바깥쪽에서 저치기 시도하는 오 번 양승원, 이어서 탄력받는 이 번 박진철, 오 번 양승원, 선두 일 번 정윤재, 오 번 양승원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오 번 양승원, 오 번, 이 번, 삼 번. 오 번 양승원 선수가 폭발적인 기량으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, 광명 제오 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번, 칠 번 뒤쪽으로 오 번, 일 번, 육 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서서히 대열을 풀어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선두에 삼 번 강동규 선수가 있습니다. 후미 선수 견제하며 속도 올려내는 대열 바깥쪽 오 번 노형균 선수가 기습 치고 올라섭니다. 오 번 노형균, 오 번 노형균 뒤쪽으로 일 번 박용범 선수가 따라갑니다. 오 번 노형균, 오 번 노형균 선수의 한 바퀴 승부, 뒤쪽으로 일 번 박용범, 이어서 육 번 정정교, 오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 선수 이 코너 지나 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전력 질주하는 오 번 노형균, 뒤쪽으로 여유 있는 마크 일 번 박용범, 기습 치고 올라가는 사 번 박진영, 오 번, 일 번, 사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일 번 박용범, 육 번 정정교, 육 번, 일 번, 육 번, 일 번, 그리고 삼 위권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육 경주였습니다. 일 번 박용범 선수가 오늘도 해맑은 우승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갑니다. 제칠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변화 없이 일제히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선두 이 번 배민구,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조금씩 빠져나오고 있는 육 번 곽현명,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 올려내는 육 번 곽현명, 뒤쪽으로 칠 번 조주현 선수가 있습니다. 육 번 곽현명 선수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칠 번 조주현, 칠 번 조주현 선수의 한 바퀴 승부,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사 번 신은섭, 이어서 일 번 김원적 선수입니다. 바깥쪽으로 기습 젖히는 오 번 왕지현, 칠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, 사 번, 오 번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칠 번 조주현, 바깥쪽으로 사 번 신은섭, 사 번, 칠 번, 사 번, 칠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.
마지막 접전 속에 사 번, 칠 번, 일 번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한 광명 제칠 경주였습니다. 사 번 신은섭 선수가 오늘 우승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